오늘은 둘째 날 아침인데요. 여기 구마모토 성에 가려고 지금 걷고 있어요. 성, 성곽 주변입니다. 저것이 바로 일본 삼 대 성 중에 하나인 쿠마모토 성입니다. 이천십오 년인가 십육 년에 지진 맞아가지고 복구공사 다 하는 데까지 이십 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약간 복원 현장 중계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 보시면 그쵸? 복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등청정 가토 기요마사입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선 쓰레기죠. 약간 나쁜 놈이야. 막 코 베고 귀 베고 이렇게 했던, 하지만 또 일본에서는 맹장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가토 기요마사 동상이 있고요. 비가 엄청 와 지금. 그래서 이쪽 시민회관 뒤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이렇게 구마모토성 사쿠라나 바바 조사이엔, 옛날에 말 타고 내렸던 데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로 여기 뒤쪽으로 가시면 네, 구마모토성 일부를 조금 보실 수 있어요. 입구까지 이어져 있는 길이 있습니다. 사쿠라노 바바 조사이엔은 이렇게 민속촌풍의 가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마모토성 박물관이 있네. 가토 신사가 있고요. 같이 근처에 조사엔 뒤쪽으로 보이는 육교 같은 길을 올라서 오시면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를 올라가면은 저기 건물이 있어요. 망루인데 이게 버티고 있는 모습이 구마모토 사람들에게 지진 피해에도 불구하고 튼튼하게 서 있다고 해서 용기를 많이 줬다고 하네요. 이 성이 근대전에도 한번 쓰인 적이 있었어요.
청양 있는 정부군과 어, 그 도쿠가와 막부를 추종하는 재건부 막부의 잔당들, 잔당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렇게 무너진 것도 말로만 듣다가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음, 그냥 볼거리가 하나 사라져서 좀 아쉽네요. 천수가 되게 유명한다고 옛날부터 들었거든요. 저기 가는 하얀 버스가 구마모토성 순환버스입니다. 저는 다 걸어다녀서 개고생했는데 버스 타고 다닐걸.